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수서당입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장자, 오늘 이 시간에도 외물편 제2장과 3장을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장주 가빈고로 왕대속 대속의 감화후한데 감화후왈 낙다 아장덕 읍금하야 장대자 300금 호리니 가호아 했네요. 장주입니다. 장주가 집안이 가난했기 때문에 돈을 곡식을 빌리러 갔습니다. 곡식 속이죠. 대속의 감화후라는 사람한테, 감화후가 어떤 사람인지는 자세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감화후한테 곡식을 빌릴 때 빌리러 갔습니다. 그랬더니 감화후가 대답 말합니다. 그래 빌려줄게. 허락해줄게 했습니다. 그리고는 내가 나중에 봉업이네요. 봉업은 이제 근무하는 지에서 받는 녹봉입니다. 아니면 세금이네요. 녹봉이 아니고 봉업에서 받는 나오는 세금을 금을 받아서 선생에게, 장차 선생 너희 그대에게 300금을 빌려주겠습니다. 그래도 되겠습니까? 가호와 이랬습니다. 300금, 여기 300금은 꼭 황금이 아니고 뭐 쇠나 동 모두를 금전적 가치가 있는 것은 좀 금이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장주 분현 작색하야 왈주 장래할세 유중도 이 호화자 은을 주고시호니 거철 중에 유부어언 이러라 이렇게 했네요. 그랬더니 장주가 뭐 가난해서 이제 감화후한테 돈 빌리러 갔는데 좀 곡식을 좀 빌려 올라 했는데 감화후가 이 봉에 이 동네에서 얻은 세금, 거둔 세금으로 그대를 좀 빌려주겠으니까 그 300금을 빌려줄 테니까 되겠는가 하니까 장주가 화가 났습니다. 급한 거는 지금 급하죠. 화가 분연내서 얼굴 색을 갖다가 아주 막 울그락불그락 했습니다. 그리고는 말하기를 나는 <clears throat> 내일이 지금 내가 어저께 어제 작자죠. 어저께 이리로 왔습니다. 이리로 올 때에 길 도중에서 나를 갖다가 부르는 자가 있었다. 나를 부르는 자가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내가 그를 돌아보았더니 그래서 내가 돌아보았더니 수레 거철 중이지요. 거철 수레 바퀴입니다. 수레 바퀴 자국에 그 이제 수레 바퀴가 난 그 가운데에 고인 물이 있었네요. 고인 물 고인 곳에 붕어 부자 고기어 붕어 한 마리가 있었습니다. 붕어 한 마리가 있었네요. 그러니 주문지왈 부어래여 자는 하위자야 오하니 대왈호대 아는 동해지 파신야로니 구는 기유 두승지수이 활라제리요 했네. 그래서 이제 길 오는 도중에 수레바퀴 자국에 있는 붕어가 자기를 불러서 돌아보니까 붕어가 자신을 불렀죠. 그래서 장주가 그 연유를 물었습니다. 붕어야, 레자는 어조사입니다. 붕어야, 그대는 어찌해서 거기서, 그럼 어찌하여 하도 거기서 무엇을 하고 있는가? 어째서 거기에 있는가? 하고 물었더니 붕어가 대답합니다. 나는 동해의 파신이네. 파도 파자 신하 신자는 동해의 파도치는 그 물결에서 튀어나온 신, 해신이다. 해신. 그게 바다의 신하이다. 그 바다가 아니고 해신의 신하이다. 바다의 신, 신의 신하이다. 라고 하니, 그러면 그대는 한 말 그리고 한 대의 물이라도 있으면은, 물이라 조그만 그 물이라도 있으면은, 그것이라도 좋으니 내가 그 나를 좀 살려 주십시오 라고 했습니다. 이 기자는 그 기자와 그 통용되는 글자입니다. 다시 보면은 그대는 그 한 말 한 대의 작은 물이라도 있으면 그것이라도 나를 좀 그거 가지고 나를 좀 살려 주십시오 라고 붕어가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주활 낙다 아차 남유 오월지왕하야 개혁 서강지수이 영자 호리니 가호와 부어 분연작색하야 왈 오실아의 이 상여하야 아무소처 혼이 오득 두승지수면은 연활이연을 군내 은차하니 정불려 한색 아어 고지사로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물 한 말 한 대만 있으면 나를 좀 살려주십시오 하고 붕어가 수레바퀴 자국에 고여있는 물에 있던 붕어가 말라 죽게 되었으니까 부탁을 하니까 장주가 말했습니다. 그래, 그렇게 해주마 하고는 내가 장차 그 남쪽 그 월 오월령이죠. 남쪽 나라에 간 오나라와 월나라의 오나라 월나라 오나라의 왕은 부차, 월나라의 왕은 구천이죠. 오랑 구천에게 유세를 이제 이 유세 놀러 가는 게 아니고 유세하러 가는 거죠. 유세하러 가려고 하는데 그때 가서 서강이지요. 서강의 물을 거스를 칠격자인데 여기는 거스를 격자로 해석을 합니다. 거스 거꾸로 흐르게 해서 그대를 그 물로 그대를 맞이하여서 그때 이제 그 서강에 있는 그 물을 거꾸로 올라오게 해갖고 치어 올라오게 해서 그 물로서 그대를 맞이하여 맞이할 테니 이? 그래도 되겠는가? 이렇게 다시 한번 보면은요. 장주가 말하기를 내가 그래 해주겠다, 살려주겠다. 내가 장차 오나라 월나라의 왕에게 유세하러 가는데 그때 가서 서강의 물을 거꾸로 올라오게 만들어서 거슬러 올라오게 만들어서 그 물로 그대를 맞이해서 살려주면 되겠는가, 물을 주면 되겠는가 했더니 부어 분연작색했지요. 붕어가 대단히 또 화가 났습니다.
붕어가 발끈 성을 내어갖고 얼굴빛을 갖다가 확 바꾸어서 말하기를, 나는 지금 내가 늘 함께하는 그 물을 갖다가 잃어버렸는데, 지금 내가 당장 급하다. 내가 몸둘 곳이 없어졌습니다. 더불어서 내가 몸을 그 더불어 해야 늘 같이 해야 할 그 물이 없어졌습니다. 응? 그런데 그때 언제 그 뭐 월나라, 응? 오나라에 가서 물을 거꾸로 오르게 해서 낸때 물을 준다고 한다면은 그때 나는 이미 물에 말라서 죽고 말 것이라는 얘기죠. 그런데 지금 응? 나는 한 말 한 대, 한 말이나 한 대의 물만 있어도 충분한데 지금 살 수가 있는데, 어? 지금 그것은 무슨 소리냐, 언제까지 기다리냐, 그렇게 살 뿐이다 이 말이지. 물 한 말 한 대만 있으면 살 수 있을 뿐인데 언제 그때까지 기다리겠느냐. 그런데 지금 내가 그대가 이처럼 그대가 이와 같이 말을 하니 차라리 일찌감치 나를 갖다가 고어지사, 가게사자죠. 여기는 고어는 마를 고기요. 마른 고기는 그놈을 가게, 나를 갖다가 그놈을 가게에서 찾게 한다, 구해서 찾게 한다라고 한 것이네요. 찾는 것이 불려 뭐와 같지 않다, 뭐보다 더 낫다. 그래서 더 그 그놈을 가게에서 나를 찾는 것이 더 나을 것입니다 라고 말했네요. 이 부분만 다시 보면은, 근데 지금 나는 당신이 내 물 한 대 한 말만 있으면 나는 지금 살 수 있는데 그 물이 지금 당장 급한데 오나라 월나라에 가서 물을 거꾸로 올라오게 해서 나를 살려준다는 거는 말이 안 된다 얘기죠. 그렇게 말을 하게 된다면은 차라리 나는 일찌감치 고지사 그놈을 가게에서 찾을 간 구할 간인데 이건 나를 찾는 것이 나을 것입니다 라고 빗대어서 말을 했습니다. 외물 제3장입니다. 임공자위 대구 거치하고 50개 2위 이하야 준호 회계하야 투간 동해하야 단단 이조 호대 기년을 불덕 어른이 이이요 했네요. 임공자입니다. 임공자가 그 큰 낚시네요. 큰 낚시에다가 검은 이제 낚시줄을, 큰 공자, 옛날 임나라의 공자죠. 임공자가 커다란 낚시 바늘과 굵은 또 흑색 낚시줄을, 흑색 밧줄이네. 밧줄 갖고 낚시줄을 갖다 만들고 있었네요. 낚시줄을 만들고 있었는데 50마리의 개자는 불 깐소 개자입니다. 불을 깐 소. 그게 요즘으로 말하면은 불을 까서 소를 잘 키워서 육으로 사용하는 소지요. 불 깐 소 50마리를 손 낚시 미끼 이자입니다. 낚시 미끼로 삼아서 회계산입니다. 회계산에 올라가서 쪼그리고 앉을 준자죠. 쪼그리 앉을 준. 그래서 올라가 쪼그리고 앉아서 낚싯대를 던졌습니다. 낚싯대 간 던질 투 어디를 동해입니다. 동해에다가 낚시줄을 던졌습니다. 그리고는 단단 아침 담자지요. 낚시조자입니다. 매일 아침에 그 물고기를 낚시를 했네요. 물고기를 낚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기년이지요. 1년입니다. 그런데 1년이 지났는데도 그 물고기를 얻을 수 없다. 고기를 잡지 못했습니다. 고기를 지났는데도 물고기를 잡지 못했습니다. 하는 이는 뭐 종결사도 되지만은 이었고 이런 말도 될 수 있습니다. 1년이 이미 지났는데도, 또 지났다는 말도 되지요. 이미. 그래서 지났는데도 물고기를 잡지를 못했네요. 대어식지하야 견거구하야 함몰 이하하야 경양이 분기하니 이 백파약산이요 해수진탕하야 성모신귀하야 탄혁천리르라 그랬습니다. 큰 고기 그러던 어느 날에 크다라 이제 이가 있네요. 이었고 큰 고기를 커다란 물고기가 낚싯밥을 갖다가 물었습니다. 커다란 물고기를 낚싯밥을 물었습니다. 그래서 거대한 거대한 낚시 바늘을 끌고서, 끌견자죠. 끌고서 엄청나게 큰 그 쇠고기 미끼를 갖다가 입에 문 채 바닷속으로 빠져들어서 밑바닥까지 내려갔습니다. 내려갔더니 다시 바다 위로 놀라서 튀어 올랐네요. 놀라서 다시 튀어 올라 등 지느러미 기자입니다. 분할 분자죠. 그래서 등 지느러미를 마구 막 세워서 휘둘러 대더니, 그랬더니 흰 파도가, 하얀 파도가 산과 같고 또 바다에 산과 같고, 해수는, 그 해수는 진탕했네요. 막 뒤집어지고 어지러워졌다는 얘기죠. 막 요동을 쳤습니다. 요동을, 네, 그 소리가 신음소리죠. 신음하는 소리가 귀신의 울부짖음, 귀신의 울부짖음과 같아서 그것이 천리 밖에서 사는 사람들까지도 놀라고 두려워했네. 두려워하고 놀랄 혁자, 빛날 혁자인데 이게 놀라다. 그래서 두려워하고 놀라게 되었습니다. 그랬더니 인공자 덕약어하야 이이석지하니 이 자제하 이동과 하이 창호 이북이 막불 염약어자르라. 이 약어자르라. 임나라의 공자는 이 물고기를 갖다가 이제 낚아 올렸습니다. 어마어마하게 컸지요. 막 바닷물이 막 요동을 치고, 뭐 또 하얀 파도가 막 산과 같았으니까. 그래서 이 고기를 잘게 잘게 썰어서 포석자입니다. 포를 만들었습니다. 리는 떨어질 이자는 쪼갤 석자와 같은 뜻이니 떨어져 각자가 하나하나 떨어지게 큰 무대기를 떨어지게 했으니까 그래서 쪼갤 석자와 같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고기를 잘게 썰어서 포를 만들었습니다. 포를 만드니 제는 제하는 절강입니다. 절강성의 동쪽, 절강이란 건 지역명이죠. 그래서 절강의 동쪽에서부터 동쪽에서부터 또 창호라는 지역의 북쪽에 그친다는 건 이르러기까지 이르기 북쪽에 이르기까지 그 사람들이 그 고기를, 그 포를 갖다가 싫어하는 사람이 있지 않았다. 이 말은 전부 다 좋아했다는 얘기죠. 포를 갖다가 배불리 먹지 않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리고는 이었고 이었고 후세의 전제 풍설지도계 경이 상고야 하나다. 이었고 후세의 천박한 전자, 천박할 전자. 그래서 재주가 천박하다 하는 외울 풍자 말설자. 이래서 쓸데없는 말, 제사들이 짓거리는 걸 풍설이라고 그러죠. 쓸데없이 천박한 제사들이 짓거리기를 좋아하는 그 무리들이 모두 놀라갖고, 놀라서 서로 이런 얘기를 갖다가 알려주었네요. 전했습니다. 그랬더니 대개 간을로 하야 추관독하야 수예부하리난 기여 대의에 난 의며 식소설하야 이간 현령하려는 하리는 기여 대달의 역원의라. 시로 미상문 임시지 풍속은 기불가여 경어세 역원의니라. 그래서 커다란 낚시줄을 갖다가 매갖고 묶었죠. 매갖고 이제 보통의 낚싯대를 갖다가 들었네요. 들겠자. 그리고 낚싯대를 쳐 들고서 관 물댈 관 도랑둑입니다. 물댈 작은 도랑을 쫓아서 작은 도랑에 쫓아가 붕어와, 이는 도롱뇽 예자인데 그 붕어와 같은 작은 고기를 지키술자 지켜보고 낚으려는 자는 그런 큰 고기, 그런 큰 고기를 낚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큰 동해에다 던져놓고 큰 낚시줄 끌어가지고 또 먹이도 불간소를 갖다가 잡아다가 먹이를 해서 그 동해에다 던져야 큰 고기를 낚을 수 있는데, 작은 도랑에서는 작은 낚싯대로 가지고는 그런 큰 고기를 낚기는 어려울 것이다. 그래서 식소설하야 이와 마찬가지로 이제 쓸모없는 작은 소설, 소설은 작은 이야기, 아무 쓸모없는 꾸며서 하는 이야기, 그런 작은 이야기나 꾸며대며 또 현령 같은 얘기, 현령 같은 사람들한테 내 자리 하나 주십시오 하고 이거 구할 간자입니다. 자리, 작은 자리라도 구하려고 매달리면서 매달리는 그런 자는 지극히 큰 도에 달한, 경지에 도달한 대인과 비교할 때 또한 크게 멀어진다는 큰 차이가 있는 것이니라. 시이로 그러므로 임시의 그 풍속이네요. 임시의 풍속을 아직상 듣지 못한 사람과는 함께 그 세상을 경영한다. 더불어서 함께 세상을 경륜하지 못할 것이 또한 멀다 하는 것은 분명합니다. 또 분명할 것이다 고 했네요. 이게 임시 인공자의 낚시 방법은 큰 낚시에 또 크게 굵고 검은 밧줄로 갖고 낚시줄을 만들어서 뭐 50마리의 불간 소를 갖다가 먹이를 삼았으니까, 그리고 먹이산을 삼고 회계산 높은 언덕에 탁 쪼그리고 앉아서 장대를, 그 낚싯대를 동해에다 던지가지고 아침마다 낚시를 하는데 1년에 한 번 큰 1년이 되도록 큰 고기를 못 얻었다가 1년에 한 번에 큰 고기를 갖다가 잡았으니 그것을 큰 낚싯대에 끌고 와서 또 그 바닷물 밑에까지 잠기게 했는데 그 고기가 놀라서 뛰어올라고 그 다음에 등 지느러미를 날카롭게 세워서 요동을 치니까 하얀 파도가 산과 같이 일어나고 바닷물은 진탕하네요. 막 요동을 치는입니다. 그리고 그 막 울부짖는 소리가 바다 귀신의 이 울부짖음과 같은데 그 소리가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는 그 소리가 천리밖까지 들렸습니다. 그래서 인공자가 그 고기를 얻은 것, 그 고기 낚은 것을 잘게 썰어서 포를 만들었고 그 절강성의 그 동쪽으로부터 창호의 북쪽에 이르기까지 그 인공자가 만드는 그 고기 포를 갖다 먹고 좋아하지 싫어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 그런데 이 후세에 천박한 재주로 쓸데없는 소리나 떠드는 그런 남의 소리나 하는 그런 무리들이 모두 놀라서 이 소리들을 전부 이 말을 갖다가 세상에 알려줬네, 전했습니다. 그러니 무릇 큰 낚시줄을 작은 낚시줄을 매서 관독이니 물때관 또랑둑 또랑이나 이런 조그만한 개울을 따라서 쫓아서 그 작은 고기입니다. 예분해요, 도롱뇽이나 붕어 이런 것을 잡는 사람, 그런 사람은 그 큰 대의 뜻을 알기는, 대를 낚은 임공자의 뜻을 알기는 참으로 어려울 것이니라. 것이다. 그 때문에 임시의 이런 풍속을 일찍이 들어 못한 사람들은 그런 세상을 갖다가 잘 경영하긴 할 수가 없는 것이니 세상을 잘 경영하기에는 멀 것이다. 아주 잘 운영 못할 것은 분명한 것이다.